할렐루야. 행함이 있는 믿음을 원하시는 우리 하나님께 마음을 다하여 함께 예배하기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들에게 하나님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도 가르쳐 주신 주님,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생각하는 것보다 우리의 마음이 또 하나님 우리의 행함이 나타나기를 원하시는 주님, 아버지 하나님께 믿음으로 부르짖는 자가 되게 하시고 아버, 아버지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을 때 하나님 순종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는 아버지께 하나님 우리가 간절함으로 부르짖기 원합니다. 기도를 통하여 응답받을 수 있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일 장 일 절에서 칠 절입니다. 로마서 일 장 일 절에서 칠 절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그의 아들에 관하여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아 그의 이름을 위하여 모든 이방인 중에서 믿어 순종하게 하나니 너희도 그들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니라. 로마에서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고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모든 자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로마서 말씀은요, 바울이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쓴 편지입니다. 바울은 사울 때에 예수님을 만나기 이전에는 예수님을 만나, 예수님을 믿는 자들을 많이 핍박을 했지요. 스데반 집사가 죽는 자리에도 청년 사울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자들을 감옥에 집어넣기 위하여 그가 이동하는 가운데 예수님의 음성을 듣지요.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 그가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그는 변화합니다. 그리고 복음 전파하는 일에 힘을 쓰게 되어지지요. 주일날도 성경 공부 때 잠시 언급을 드렸어요. 설교 때 언급을 드렸어요. 바울이 정말 원했던 것은 로마에 가기 원했으나 그 길이 계속해서 막혔습니다. 그러므로 그는 다른 지역에 가서 데살로니가 지역에도 갔고요. 그리고 그는 골로새 여러 지역에 가서 그는 복음을 전하다가 사 차 전도 여행 때 드디어 로마에 그는 가게 되어집니다. 그는 그가 로마에 가지 못했던 것들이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는 편지를 쓸 때 그의 마음은 보고 싶은 성도들에게 안부도 묻고 또 자신의 안부도 말하면서 가장 중요한 것, 복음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원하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 성령의 역사하심과 그리고 성령께서 이끄시는 그 모든 것들이 우리가 편지를 읽을 때마다, 신약 성경에 있는 편지를 읽을 때마다, 특히나 이 로마서의 말씀을 읽을 때마다 우리도 이 바울의 심정으로 좀 읽었으면 좋겠어요. 가슴이 두근거리는 마음, 정말 보고 싶은 이들에게 편지하는 마음, 그것이 우리에게도 공감이 됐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좀 상처가 있고 어렵고 힘든 지역의 교회에 편지를 쓸 때 그 바울의 마음, 우리는 그 모든 것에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관점으로 성경을 읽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바울은 늘 편지를 쓸 때마다 인사를 해요. 인사로 시작을 합니다. 우리도 그렇게 시작을 하잖아요. 잘 지내세요? 식사하셨어요? 건강하시죠? 오랜만입니다. 우리 이렇게 인사하죠. 근데 바울의 인사는 역시 인사 가운데에도 말씀이 있어요. 복음이 들어갑니다. 그의 인사 한마디 한마디가 예수님의 은혜를 전하고 있어요. 그 은혜의 감사함을 나타내지요. 일 절에 보면요, 이렇게 말, 말하고 있지요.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그리고 마지막에 칠 절에 보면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그의 인사에는 역시 하나님을 나타냅니다. 예수님을 나타내는 거예요. 저는 이것이 우리가 본받아야 할 성도의 자세, 성도의 마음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인사가 형식적인 인사보다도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무슨 뜻입니까? Praise the Lord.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샬롬, 평화, 평강. 그런데 여기의 의미는 무엇이죠? 주님께서 주시는 평안이 당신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라는 의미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인사할 때에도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을 나타내는 사랑을 가지고 담아서 인사를 했으면 좋겠어요. 연예인들 가운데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그분들 참 예수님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영광을 돌리는 그러한 감사 인사를 할 때가 있지요. 대개 연말이 되면은 시상식이 많지 않습니까? 뭐 연기대상, 연예대상, 뭐 가요대상, 여러 가지 일 년 동안 연예인들이 자신들의 자리에서 얼마나 수고했는지 이제 서로 시상하는 자리가 있는데, 사실 이 시상식에서 하나님에 대한, 특정 종교에 대한 이야기를 언급하지 말라라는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미리 상을 뭐 받을지 모르는데 당신이 만약에 상을 받는다면 특정 종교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말아주세요라는 그런 부탁이 있다고 들었어요. 그런데도 진정 예수님을 믿는 분들은요, 시상식에서 말씀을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어떤 개그우먼은 이렇게 인사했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그런데 또 한 분은 또 이렇게도 인사했어요. 그분의 시상 소감에는 복음이 있었어요. 제 기억에는 신보라 개구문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요. 그분은 로마서의 말씀을 인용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수상 소감을 남겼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저에게 있어 자랑할 만한 것은 십자가에서 흘리신 예수님의 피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립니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는 말만 해도 참 멋있는 인사였을 텐데 로마서에 기록되어져 있는 말씀을 인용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원하심에 대해서 예수님의 보혈밖에 내가 자랑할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라고 고백한 그의 인사말이, 그의 고백이 너무나도 멋있었고요. 너무나도 인상에 남았습니다. 우리도 인사를 할 때 우리의 인사 속에 복음이 있기 원합니다. 말씀이 있기 원하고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 담겨져 있기 원합니다. 우리가 자랑할 것은 예수님의 피밖에 없습니다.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들, 내가 할 수 있는 것들, 능력들 다 언젠가는 사라지게 되어지고 가져갈 수도 없고 이것은 있을 때도 있고 없을 때도 있고 뭐 항상 다르죠. 하지만 예수님의 보혈은 늘 우리 안에 있음을 믿으시고요. 여러분 그 보혈을 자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또 이 절부터 말씀을 보면요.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그의 아들에 관하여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아멘. 바울은 계속해서 예수님을 나타냅니다. 예수님은 구약의 선지자들로 말미암아 증거가 되어졌다. 선지자들로 인해서 예언이 되어졌고 그것이 기록되어진 대로 약속이 이루어졌다. 선지자들을 통해서 예언이 된 모든 것들이 예수님 오셨을 때 이루어졌다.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다. 다윗의 후손으로 이 땅에 오셨고 우리를 위해 죽으셨고 부활하셨다라는 것을 지금 이야기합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요, 믿는 자들이 다 알고 있는 이야기지요. 하지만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아무리 안다고 하더라도요, 여러분 우리가 아, 아니까 이것이 아니라 이것은 계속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하고 깨달아야 하는 거예요. 반복이 되어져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구약의 창조부터 홍수 사건, 출애굽 사건, 그 모든 사건과 말씀, 구약에 쓰여져 있는 모든 것들은 다 예수님과도 연결이 되어집니다.
우리가 바울의 편지를 읽으며 아, 복음에 대한 이야기 다 아는 이야기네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요, 구원의 확신이 없는 자가 읽을수록 이것이 변화가 또 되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다 안다 하더라도요, 말씀은 보석이고 보물입니다. 늘 숨겨져 있는 진리가 있어요. 같은 말씀이 늘 우리에게는 다른 은혜로 오는 거예요. 목사님들이 하나의 본문의 말씀으로 얼마나 많은 설교를 하시겠어요. 그때마다도 똑같은 말씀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 속에서 또 다른 진리를 발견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깨닫고 하나님께서 이러한 말씀을 선포하라는 마음을 주셨을 때 그 마음을 가지고 대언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모두 다 안다 하더라도요, 아담과 하와의 이야기 안다 하더라도, 가인과 아벨의 이야기 안다 하더라도, 우리가 성경의 웬만한 스토리 다 안다 하더라도요, 우리는 이 말씀 속에서 하나님이 내게 무엇을 말씀하시는가에 집중해야 합니다. 제가 지난번에도 마음을 지켜라라는 말씀에서 스크루테이프의 편지 이야기를 드렸잖아요. 그거 너 다 아는 거야 라는 마음을 심어주라는 사단의 계략. 그 아는 이야기 뭐하러 그렇게 듣고 있어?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 이것 또한 사단의 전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행하신 모든 구원의 역사하심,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하신 것, 우리가 머리로서 알지만 우리의 가슴이 늘 뜨겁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리고 이 마음으로 우리도 예수님을 증거하기 원해요. 또 말씀을 보면요, 오 절부터 보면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아 그의 이름을 위하여 모든 이방인 중에서 믿어 순종하게 하나니 너희도 그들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니라. 아멘. 여러분, 은혜는 사도의 직분과 같은 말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죄사함을 입었고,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는 주의 종이 된 거예요. 지금 읽은 말씀 육 절에 참 멋진 단어가 있지 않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것. 저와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의 것입니다. 가끔 제가 가지고 있는 물건들을 볼 때 제가 이것을 잘 사용하지 못하면 이런 생각을 한 적이 있어요. 아, 너가 주인을 잘못 만나서. 너가 더 좋은 주인을 만났으면 잘 쓰였을 텐데, 아유, 주인을 잘못 만나서.
여러분, 누구의 소유냐, 어디에 소속되어 있느냐, 우리가 이미 새벽 예배 때 몇 번 말씀을 드렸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에 소속되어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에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것이라고 지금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 속해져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 주님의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세상의 것이 아닙니다. 세상의 것이 아닌데 너무 우리는 세상의 것처럼 살아갈 때가 있잖아요. 이제 우리 다시 돌아와야 해요. 예수 그리스도의 것인 것처럼 우리의 모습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도 나타나고요. 그리스도의 사랑도 나타나고요. 바울처럼 복음이 나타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리고 칠 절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주는데 그것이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과 예수님을 쫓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가신 길은 고난의 길이라고 하지요. 채찍을 당하시고 버림을 받으시고 모욕을 당하시고 배신을 당하시고 죽임도 당하셨어요. 성령을 받은 제자들도요. 성령 받기 이전에는 주님 가신 그 길을 가려고 하지 않았으나 성령을 받고 나서는 그들 또한 주님 가신 그 길을 따라갔습니다. 육신의 눈으로 보면 고난의 길이 맞을 수 있지만 영의 눈으로 볼 때 그 길은요, 영광의 길이고 바른 길이고 마땅히 가야 할 길인 거예요. 축복의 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도요, 주님 가신 그 길을 따라가기 원합니다. 은혜와 평강이 넘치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우리 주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읽으면요, 좀 반복되어지는 단어가 있을 겁니다. 혹시 여러분들 어, 인지하셨을지 모르겠어요. 일 절에 보면 부르심을 받아, 육 절에도 보면 부르심을 받은 자니라, 칠 절에 보면 부르심을 받은 모든 자에게 부르심. 우리 이미 콜링, 부르심에 대한 말씀을 나눴었지요. 여러분, 부르심을 입은 것은 너무나도 큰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부르셨어요. 우리 모두는 예수 그리스도께 부르심을 받은 자들입니다. 부르심을 받음을 통하여 우리는 구원을 받았고요. 부르심을 받음을 통하여 하나님의 그 귀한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잊어버려서는 안 됩니다. 부르심을 받았다라는 이 큰 은혜를 사단에게 빼앗겨서는 안 됩니다. 부르심을 받았다라는 것은 우리에게 이것은 정말 큰 사명을 받은 거예요.
어떤 느낌일지 이것이 좀 같은 느낌일지는 모르겠지만요. 왕이 다스리는 나라들을 보면요, 이렇게 즉위, 어떤 작위 하잖아요. 왕이 칼을 들고서 내가 이 사람을 세웁니다 해가지고 칼로 머리부터 어깨에 톡톡 치는 의식이 있더라고요. 뭐 저는 그것을 받아본 적이 없어서 모르겠지만 받은 사람들의 그 마음이 어떨까? 부르심을 받은 거잖아요. 왕에게 부르심을 받은 거예요. 왕에게 인정을 받은 거잖아요. 신뢰를 얻은 거고. 그래서 어떠한 귀한 자리를 그에게 맡겨준 거예요. 왕에게 부르심을 받는 자리도 감격이 되어지는데 우리는 그 왕보다도 높으신 만왕의 왕이시요 만유의 주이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부르셨어요. 주님의 종으로, 주님의 일꾼으로, 이 땅의 빛으로 나아가기로 우리를 부르셨어요. 여러분, 우리는 이 부르심의 은혜를 늘 기억하기 원합니다. 어디에 있든 어느 곳에 있든 우리도 바울처럼 늘 우리의 입술에 복음이 있기를 원합니다. 인사할 때도 복음이 있고요. 대화를 나눌 때에도 복음이 있고요. 일을 할 때에도, 삶을 살아가는 순간에도, 누군가 같이 걸어갈 때에도요. 모든 곳에 복음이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의 그 입술을 통해 또는 여러분들의 그 행함을 통해 사랑의 섬김을 통해 하나님께서는요, 더 크신 일들을 여러분들을 통해 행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시간에 통성으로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그 은혜를 회복할 수 있도록, 부르심에 감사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 기도하기 원하고요. 우리는 모두 예수 그리스도의 것입니다. 더 이상은 세상의 것처럼 살아가지 않기 원합니다. 사단의 것처럼 살아가지도 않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모두 다 주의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에 속해져 있는 자로서, 하나님의 나라에 속해져 있는 자로서 이 땅에서 그리스도의 사명을 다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주여 부르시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우리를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창세전에 우리를 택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를 부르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를 자녀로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를 종으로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주의 일꾼으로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늘 이 은혜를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함으로 주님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도 이 땅에 살아가면서 우리의 입술에 날마다 복음이 있기를 원합니다. 주의 사랑이 있기 원합니다. 하나님을 나타내기 원합니다. 주님만을 증거하기 원합니다. 우리가 자랑할 것은 예수의 보혈밖에 없음을, 십자가밖에 없음을 하나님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땅에서 주님, 세상의 사람들과 다를 바 없는 삶이 아니라 주님 거룩한 삶, 구별된 삶을 살아가기 원합니다. 아버지, 그러하게 주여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셔서 주님 가신 그 길을 우리도 따라가게 하소서. 고난의 길이라 할지라도 주님이 가셨다면 우리가 하나님 반드시 두려워하지 않고 믿음으로 나아가기 원합니다. 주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 두 번째로 함께 기도하기 원하는 것은 우리 더 드림교회와 우리 성도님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귀한 교회와 성도님들이 이 땅에 주님의 빛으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성령의 열매를 맺고 주의 말씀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기 원하며, 우리 더 드림교회의 새로운 예배의 장소를 지금 계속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곳에 우리가 새로운 마음으로 예배할 수 있도록 언제나 누구든 마음껏 모일 수 있는 곳으로 하나님 이끌어달라고, 필요한 모든 것들 주님 채워달라고 기도하기 원하며, 우리 성도님들의 모든 삶도 오직 십자가의 보혈만을 자랑할 수 있는 거룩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주여 부르셔 통성하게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더 드림교회를 세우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우리 교회가 주님께 쓰임받는 교회가 되기 원합니다. 주님의 부르심을 받아 세워진 귀한 교회가 하나님 주님의 꿈을 가지고 이 땅 가운데 사랑을 더 드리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 영광을 더 드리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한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새로운 예배의 장소를 저희들이 구합니다. 주님 간구합니다. 하나님 예배하신 곳으로 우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곳에서 하나님 우리가 언제든 마음껏 모여서 하나님 기도하게 하시고 찬양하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가 주의 말씀을 나누게 하시고 삶을 나눌 수 있도록 크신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필요한 모든 것들을 채워주시기 원합니다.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깨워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도 하나님 이 땅에서 그리스도의 빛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마음을 주시게 하소서. 하나님 예배를 뺏기지 않게 하소서. 날마다 주님 예배하는 삶이 되게 하소서. 하나님을 찾는 삶이 되게 하소서. 주님께 부르짖는 삶이 되게 하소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삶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것을 주님께 드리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깨어있게 하시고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셔서 하나님 믿음 가운데 우리가 아버지 서 있는 주님의 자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함께 기도하기 원하는 것은 나라와 민족들을 위하여, 열방을 위하여 기도하기 원합니다. 지금 어렵고 힘들고 지쳐있는 나라들, 전쟁으로 인해 고통받고 있는 나라들이 있습니다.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그리고 이스라엘에도 전쟁이 일어났어요. 그리고 지진과 홍수로 인해서 아직도 고통 가운데 있는 이들이 있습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이 땅을 불쌍히 여겨주소서. 하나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소서. 저희들이 하나님 더 믿음을 가지고 복음으로 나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 많은 영혼들에게 주의 말씀을 증거하기 원하고 온 열방에 회개하며 주님께 돌아오기 원합니다. 이를 위하여 서, 선교하고 계신 주의 종들을 붙들어 주시고 그들이 서 있는 모든 자리에 하나님 놀라운 회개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주여 부르시고 통성하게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하나님 나라와 민족을 주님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에 나타날 모든 현상들이 지금 아버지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전쟁이 일어나며 지진이 일어나며 기근이 일어나며 거짓된 것들이 일어난다고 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지금 깨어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깨어서 지금 우리가 해야 할 것들, 주의 말씀을 두고 하나님 이 땅을 향하여 선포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전쟁으로 고통받고 있는 이들이 있습니다. 주님 멈춰주소서. 하나님, 그들을 불쌍히 여겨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모든 것이 주의 말씀과 복음으로 하나님 변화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소서. 하나님, 홍수와 지진과 여러 기근과 아버지 하나님 어려움들로 고통받고 있는 이들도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이 열방의 온 민족들이 주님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인도하소서. 이를 위하여 복음을 들고 나아가는 귀한 선교사님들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주의 말씀이 하나님 그들을 통하여 새겨지게 하시며 뿌려지게 하시고 열매가 되게 하소서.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자격도 우리의 모습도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와 사랑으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부르심에 하나님, 우리는 늘 믿음으로 반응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행하실 모든 일들을 하나님 기도하며 기대하며 나아갈 때 주님, 우리가 서 있는 자리가 사랑의 열매가 맺어지는 자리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는 그리스도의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그리스도의 것이라는 것을 잊지 않고 기억하면서 하나님 구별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동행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